내일 약속이 있어서 가방을 챙겨볼게요. 가방은 롱샴 가방이고요. 검정색이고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이거는 키티 키링 선물 받은 거. 내일도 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접이식 자동 우산 챙겨줬고요. 미니 파우치 안에 든 건 다 똑같은데 이것만 달라졌어요. 핸드크림. 무인양품 통에 소분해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키링들 너무 귀엽죠? 다이소에서 산 미니 물티슈랑 휴지는 무인양품 요 팩에다가 넣었어요. 소품샵에서 키티 보관함을 샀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얕고. 그래서 그냥 일단 알약, 비상약 넣어 다니려고요. 내일 지하철 타야 되니까 에어팟 포. 제가 요즘 빠져있는 라카 립이에요. 보조 배터리는 아직 충전이 다 안 됐긴 한데 이렇게 다 넣으면 가방 챙기기 끝!